차 렉스테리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 자동차 제조사 케이지 모빌리티가 세계 픽업 시장에 본격적으로 도전하기 위해 선보인 이천이십육 년형 중형 픽업 트럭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미 공개된 티저 이미지에서 드러나듯이 이번 신형 모델은 강인하고 현대적인 디자인과 글로벌 경쟁 브랜드에 맞서는 야심찬 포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스타일링, powertrain, 인테리어, 성능, 그리고 글로벌 시장 전략까지 모든 부분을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디자인과 외관입니다. 이번 신형 픽업은 현행 무쏘, 렉스턴 스포츠 플랫폼을 계승하면서도 훨씬 더 공격적인 디자인을 갖춘 모델로 평가됩니다. 전면부에는 굵직한 수평 라인이 인상적인 대형 그릴이 자리 잡고 있으며 중앙에는 조명으로 포인트를 준 slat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마치 지프의 오슬롯 그릴을 연상시키며 양옆으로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날카롭게 뻗어 있습니다. 범퍼는 두껍고 입체적인 형태로 구성되어 있으며 넓은 공기 흡입구와 skid plate 형상의 하단 디자인을 통해 오프로드 주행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측면부는 전통적인 body on frame 사다리형 프레임 구조 위에 세련된 비율로 다듬어졌습니다. 더 길어진 적재함, 늘어난 rear overhang, roof rail, 강인한 휀더 flare, 그리고 측면 cladding 속에 내장된 방향지시 등이 조화를 이룹니다. 후면부는 중앙에 케이지엠 레터링이 새겨진 tailgate와 세로형 엘이디 rear lamp가 장착되어 한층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특히 적재함이 이전 세대보다 확연히 길어져 실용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제원 면에서는 아직 공식 수치가 모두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초기 전기차 이브이 기반 모델의 경우 전장 약 오천백십 밀리미터, 전폭 천구십이 밀리미터, 전고 천칠십삼 밀리미터 수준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포드 레인저, 토요타 하이럭스 등과 경쟁하는 전형적인 중형 픽업 segment에 속합니다. 이번 모델의 흥미로운 점은 이브이 버전과 함께 내연기관 아이씨 및 하이브리드 powertrain도 병행하여 글로벌 시장을 겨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능 부분을 살펴보면 정의 버전 무쏘 이브이는 약 팔십 점 킬로와트 용량의 엘에프피 blade 배터리를 탑재해 더블유엘티피 기준 약 사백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확보했습니다. 단일 모터 전륜구동 모델은 약 백오십이 킬로와트 이십칠 마력을 발휘하며 dual 모터 사양의 사륜구동 버전은 최대 사백십삼 마력 수준으로 알려졌습니다. 견인력은 약 일 점 팔 톤, 약 사천 파운드에 달하며 trailer sway control 시스템이 탑재되어 견인 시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내연기관 및 하이브리드 모델은 구체적인 출력 수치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현행 프레임 구조를 업그레이드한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며 대형 SUV 라인업과 부품을 공유해 디젤 및 하이브리드 구동계를 갖출 것으로 전망됩니다. 실내 디자인은 최신 트렌드에 부합하도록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운전석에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중앙에 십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연결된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자리하며 사용자 인터페이스 역시 최신 한국 브랜드 감성을 반영했습니다. 더블 cab 이 열 좌석형 구조로 다섯 명이 여유롭게 탑승할 수 있고 이 열은 등받이 각도 조절 기능이 제공되어 장거리 주행에도 편안함을 더합니다. 또한 ClearView Ground View 카메라 시스템이 적용되어 차량 하부를 확인할 수 있으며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에이디에이에스도 대거 탑재될 예정입니다. 적재 공간 활용성 역시 뛰어납니다. 확장된 적재함은 상업적 용도뿐 아니라 아웃도어 활동에도 적합합니다. 이브이 모델 기준 적재 중량은 약 오백 킬로그램이며 roll bar와 전동식 덮개, 다목적 roof rack 등 다양한 액세서리 구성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즉 단순한 화물용 트럭이 아니라 레저와 실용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에스유브이형 픽업 콘셉트를 구현했습니다. 글로벌 전략 측면에서 케이지 모빌리티는 이번 모델을 통해 해외 시장 진출을 본격화할 계획입니다. 먼저 한국 시장에서 출시한 뒤 유럽, 영국, 호주 등으로 확대 공급될 예정입니다. 실제로 무쏘 이브이는 사전 예약 이 주 만에 삼천이백 대 이상을 돌파했고 이천이십오 년 중반에는 이브이 백팔십사 대와 하이브리드 칠십구 대를 유럽으로 선적했습니다. 이는 이번 신형 픽업이 단순한 국내 모델이 아닌 글로벌 브랜드 도약의 핵심 모델임을 보여줍니다. 파키스탄이나 남아시아 시장의 소비자 입장에서도 매우 흥미로운 소식입니다. 아직 공식적인 지역 출시 일정은 없지만 내연기관 하이브리드 전기차 등 다양한 powertrain을 갖춘 합리적인 가격대의 중형 픽업이 도입된다면 큰 반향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지 생산 혹은 수입 형태로 도입된다면 기존 경쟁 모델보다 뛰어난 가치와 최신 기술, 그리고 케이지의 서비스 네트워크를 통해 새로운 대안을 제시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시장별 구체적 사양과 가격이 아직 확정되지 않았으며 각국의 세금 인프라 충전망 환경이 실질적인 경쟁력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또한 브랜드 인지도와 애프터 서비스망 구축이 중장기 성공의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산 픽업 트럭의 내구성과 장기 신뢰성이 글로벌 시장에서 얼마나 검증될지도 앞으로의 과제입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년형 케이지 모빌리티 중형 픽업 트럭은 현대적인 디자인, 다양한 powertrain, 글로벌 진출 전략, 그리고 높은 실용성을 모두 갖춘 유망한 모델입니다. 강인한 외관과 첨단 기술, 넉넉한 공간, 다목적 활용성으로 무장한 이번 신형 픽업은 앞으로 가장 주목받을 차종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시캬 엑스테리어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케이지 모빌리티의 새로운 픽업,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만약 한국이나 파키스탄 시장에 출시된다면 구매를 고려해 보시겠습니까?